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성도님들 위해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릴레이 금식기도를 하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금식기도하는 성도님들이나 또 함께 중보기도하는 성도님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열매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순절은 회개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고 믿음을 회복해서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로 굳건하게 다시 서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며 우리 죄값을 대신 치르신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죄에서 죽고 의에 대해 다시 살아나는 그런 부활신앙을 회복하는 축복을 이 사순절을 통해 꼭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죄악의 도시의 대명사인 고린도에 살고 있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영적인 자만심에 빠져서 죄의 유혹에 빠져 들어가는 모습을 지적하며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역사를 상기하며 경고하는 그런 말씀을 통해 말씀 깊은 곳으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런 표현은 바울 서신에서 많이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표현은 바울이 중요한 기독교적 교리나 혹은 경험의 핵심을 소개할 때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처음 네 개의 절에서 다라고 하는, 모두라고 하는 표현을 매절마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1절 후반에 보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또 2절에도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 홍해 사건을 말하죠. 또 3절에 다 같은 음식을 먹고 하늘 양식인 만나를 말합니다. 또 4절에 다 같은 음료를 마셨으니 반석에서 터져나온 물을 말합니다. 이것은 고린도의 성도들도 믿음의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자격을 주장함으로 믿음이 부족해서 광야에서 벌받은 출애굽 성도들의 영적인 자손들이 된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주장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것은 고린도인들이 그들 스스로 이스라엘의 불신앙의 이야기로부터 자기들을 배제하지 못하게 하고 주로 이방인들로 구성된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고수할 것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구름과 바다 가운데 지나며 세례를 받고 신령한 음식과 음료를 마셨듯이 고린도 교인들도 세례를 받아서 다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됐고 성찬을 통하여 다 같이 신령한 음식과 음료를 먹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에 빠진 이스라엘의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이 바울이 상기하면서 그런 일이 우리의 본보기가 되고 있음을 말하면서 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죄악의 홍수 속에 있습니다. 죄가 지배하는 영토 속에 살고 있는 우리는 우리의 시간 중에 많은 시간을 유혹과 싸우는 데 소비하고 있다는 것을 바울은 기꺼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유혹하고 괴롭히는 죄의 유혹을 어떻게 물리치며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그 한 방법으로 보여주는 것이 주차 문제 해결 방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그야말로 자동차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요. 선진국일수록 주차 문제는 심각한 지경에 이릅니다. 주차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고 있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지요. 오늘 미국인들은 전 세계의 5억 2천만 대의 자동차 중에 그 절반인 2억 대 이상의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자동차들이 사용되지 않을 때는 어딘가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 땅이 넓은 나라야 덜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나라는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지하에 깊이 파고 주차시설을 만드는 것이죠. 또는 주차 빌딩을 지어서 그런 주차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 건물 주변을 흙으로 덮고 건물 옥상에는 나무와 꽃들을 심음으로써 주변 환경을 보호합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환경과 인간적인 환경 모두를 개선하는 방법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도 종종 우리를 괴롭히는 죄의 유혹들을 깊은 곳에 주차시킬 수만 있다면 그것은 굉장한 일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는 삶 속에 들어오는 무수히 많은 유혹들 앞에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것들을 어디에다 갖다 놓습니까? 우리는 그 유혹들을 조금 추하게 보이긴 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풍경을 너무 많이 잡아먹지 않는 크고 튼튼한 차고들 속에 감춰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유혹들을 모든 사람들의 눈에 띄는 노상 주차장에 주차시키고 남들에게 자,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이게 바로 내 적나라한 모습이야, 이렇게 말해야 하겠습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그들의 동반자인 영적 바위에서 나오는 물을 마셨고 그 바위는 바로 그리스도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 속에 이 신적인 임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악을 갈망했고 우상 숭배자들이 됐고 성적인 문란에 빠졌으며 그리스도를 시험하였고 그리고 몹시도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멸망의 심판을 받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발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우리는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존재들입니다. 여러분은 온 세상에 퍼져 있는 죄의 얼룩을 보기 위해서 멀리 바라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자신, 내 주변만 쳐다보아도 죄로 얼룩진 모습이 여기저기 눈에 띌 것입니다. 치명적인 죄악들, 그리고 수단 작은 죄들이 이 세상을 온통 뒤덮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사제에게 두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한 여인은 가슴을 치면서 울면서 고백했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여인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사제님, 저는 별로 죄를 지은 것이 없어요. 자질구레한 죄는 많이 지었지만 큰 죄는 기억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사제는 울고 있는 여인에게 당신은 가서 큰 바위 하나를 가져오세요, 이렇게 말하고, 자질구레한 죄를 지었다고 하는 여인에게는 당신 치마폭에 자잘한 돌을 많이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 후에 울던 여인은 낑낑거리며 큰 바위돌을 가져왔고, 다른 여인은 치마폭에 자잘한 돌을 잔뜩 가지고 왔습니다. 사제는 두 여인에게 가져온 돌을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고 말했습니다. 큰 죄를 지었다는 여인은 큰 바위돌을 쉽게 그 자리에 갖다 놓았습니다. 그러나 작은 돌을 잔뜩 가지고 온 여인은 난처해하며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사제는 그 여인에게 왜 안 갖다 놓고 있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때 이 여인은 이 작은 돌을 어디서 가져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어디에 갖다 놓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제는 말합니다. 죄는 바로 지었을 때 그 자리에서 회개해야 합니다. 자잘한 죄라고 회개하지 않으면 작은 돌과 같아 회개하려고 해도 어디서 죄를 지었는지 알지 못하지요. 또 몇 개인지 알지 못함으로 회개하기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죄는 그때그때 회개하며 청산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합니까? 혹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은 우리에게 약간의 느슨함마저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서 있다고 생각한다면 넘어지지 않도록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폴 하비는 어떻게 에스키모인들이 얼어붙은 툰드라에서 돋보이는 한 날카로운 칼에 몇 겹의 얼어붙은 피를 씌움으로써 늑대를 잡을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늑대는 피의 냄새를 포착하고 경계하는 눈초리로 칼 주위를 맴돌다가 이윽고 얼어붙은 피를 핥아먹기 시작합니다. 피를 향한 갈망이 글자 그대로 늑대를 미쳐 날뛰게 함에 따라서 늑대는 점점 더 빨리 핥아먹기 시작하지요. 그 갈망은 도저히 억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핥아먹고 있는 피가 서서히 자신의 피가 되고 있을 때에도 늑대는 그 혀의 날카로운 칼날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아침이 되면 눈 속에 죽은 채로 누워있는 늑대의 모습이 발견됩니다. 피투성이의 칼이 의심하지 않는 늑대의 마음을 끄는 것처럼 유혹은 우리들 각자의 마음을 사로잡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주의 깊게 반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곧 한순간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죄의 날카로운 칼날에 치명적인 찌름을 결코 눈치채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핥아먹는 죄의 피는 결국 우리 자신의 피가 되고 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도 절실하게 죄의 유혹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는 그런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들을 덮어줄, 즉 감추거나 혹은 처치할 뭔가를 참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주차 문제를 지하 깊이 파고 주차 시설을 건설하듯이 우리가 말씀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말씀이 주는 교훈들 속으로, 그리고 그 교훈들로부터 배우고 그것들을 삶의 한 구조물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죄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아침에 기억해야 될 줄로 압니다.
로마서 4장 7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행복하다. 잠언서 10장 12절에 미움은 말썽을 일으키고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는 모든 일에 앞서 서로 진정으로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13절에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하나님은 신의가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힘겨운 시련을 겪게 하지는 않으십니다. 시련을 주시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결코 죄에게 굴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복적으로 죄를 범하면서도 주님의 은총의 덮개를 구함으로 유혹을 다룰 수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6장 1, 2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총을 풍성히 받기 위해서 계속 죄를 짓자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유혹에 굴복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용서를 구함으로써 유혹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 말씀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지요. 그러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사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한 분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또 유혹에 맞서는 방법을 제공해 주시는 그분에 대한 믿음 속으로 깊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공동체 속으로, 그래서 믿음의 형제들과의 사랑의 깊은 관계 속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된 부름의 소명 속으로도 깊이 나아가십시오. 이웃을 위한 섬김 속으로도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영토 안에 머무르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길은 때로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할 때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신실함을 지키는 길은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수비라고 하는 이 접근법에 있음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담대하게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십자가 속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가 말씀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